예, 안녕하세요. 유튜브 학생 널디씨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리뷰할 제품은 어, 레이저 특집이죠. 레이저 특집의 이제 게임패드, 레이저에서 제일 최신에 나온 게임패드예요, 여러분. 요거는 이제 Tartarus V two입니다. 이야, 엄청나게 간지 좋게 생겼죠, 여러분. 어, 여러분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거는 여러분 이제 어, 맨오워, 어, 맨오워 이제 게임패드고, 저거는 여러분 가격이 많이 비싸요. 이십만 원이고, 얘는 이번에 새로 출시되었는데도 가격이 제 반토막입니다. 어, 십, 십만 구천 원, 뭐 십일만 원 보시면 되겠네요. 어, 왜 그렇게 조금 제, 제보다 신제품이 저렴한지는 이제 축이 달라요. 예, 여러분. 어, 쟤는, 얘는 이제 membrane이고, 어, 이제 제가 쓰고 있는 이제 저 제품은 여러분, 어, 저거는 이제 녹축 기계식입니다. 그래서 생긴 것도 조금 다릅니다. 그런데 어, 뭐가 어떻게 장단점이 있는지 우선 한번 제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은 이건 제가 여러분 한국 정발로 샀습니다. 한국 정발, 어, 정식 제품. 어, 왜냐하면 요것도 여러분 제가 써야 되기 때문에 레이저 제품들은 여러분 거의 전부 다 제가 정품을 삽니다. 해외 직구로 싸게 안 사고. 왜냐면 제가 쓸 거니까요. <laughs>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군요. 야, 우선은 야, 엄청나게, 야, 간지죠, 간지. 야, 이거 뭐 게임패드 이거 여러분 써보시면 진짜 좋습니다. 막 중독돼요. 어. 구성품은 뭐 이게 끝인가? 어, 이게 뭐 여러분 끝, 끝인 것 같네요. 정리를 한번 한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요렇게 생긴 제품입니다. 아, 위에서 보면 이런 식으로 생겼죠. 게임패드라고 불리는, 우리가 흔히, 저는 이걸 솔직히 여러분 게임패드로 뭐 한 번도 사용을 안 하지만, 저는 이제 매크로 버튼, 야, 제가 여러분 요즘에 tenkeyless를 왜 쓰냐면 얘네들 때문에 씁니다. 얘가 없으면 여러분 제가 tenkeyless 키보드를 못 써요. 왜냐면 매크로 키를 입력해야 되는데 제가 매크로 키보드 쓰는 데는 이유가 있다고 했죠. 무조건 매크로 키를 써야 되기 때문에 직업 특성상. 근데 어, tenkeyless를 못 쓰는 거지. 예, 자판 패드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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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열도 불편하고 없으니까요. 옆에. 근데 키패드가 없으니까. 근데 얘는 어, 키패드를 쓸 수 있고, 여러분 일반적으로 뭐 필코나 이제 여러분 그런 제, 그런 데서 출시하는 키패드는 여러분 딱 키패드 역할만 하는 거고, 얘는 여러분 키패드 말고도 여러 개의 게임패드부터 해서 다 역할이 가능합니다. 소프트웨어가 잘 돼 있으니까. 어. 그래서 이제 여기서 뭐 이렇게 우리가 쓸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야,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거는 가, 돈을 주고 사시면 여러분 좀 키보드에 대한 또 선택폭이 조금 저는 자유로워졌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한번 더 키보드에 매크로 기능이 없어서 쓸 수가 있는 거지. 이제 얘만 있으면 되니까. <laughs> 제가 강의 이제 영상 보시면 양쪽으로 두 개 놓고 쓰잖아요. 어, 정말 좋습니다. 아, 진짜 엄청나게 좋아요, 여러분 이거는. 어. 어, 이제 얘는 여러분 이제 membrane입니다. 어, membrane인데 조금 이제 클릭 형식으로 돼서 쉽게 뭐 오나타 크로마처럼 그런 느낌을 줍니다. 그래서 이제 쳐보면 야, 좀 청축 같은 느낌이 있죠. 근데 어, 거의 이제 오나타 크로마 같은 뭐 그런 쉽게 말해서 비슷한 느낌을 주는 키패드입니다. 어. 뭐 디자인이 여러분, 아, 새로 나온 거라서 이때 보시면 palm rest가 아, 정말 편해요, 여러분. 이게 아, 이 보시면 이 제품이 솔직히 말하면 여러분 제가 쓰기에는 이십만 원짜리보다 이 십, 십만 원짜리가 더 편합니다. 어, 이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여기 버튼, 야, 이거는 여러분 버튼이 다 달렸지만 여러분들 원하시는 거 아무 걸로나 다 설정해 쓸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버튼. 어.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여러분 이제 아래쪽 위쪽 이런 식으로 이동하는 거고, 이거는 이제 커서, 어, 커서 드래그를 여기서 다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요거는 요, 여기만 달렸어요, 여러분. 어, 이십만 원짜리는 여기 없거든요. 여기다 이, 이게 없는데 지금 버튼이 한 개 더 있습니다. 음. 여러분 지금 제가 이게 어떤 건지 설명을 술술하죠. 왜냐하면 제가 앞에 우선은 먼저 어, 요거를 찍었어요, 여러분. 어, 요걸 리뷰를 찍었습니다. 뭐냐면 이제 요 제품이죠, 여러분. 음. 음, 요놈, 어. 요놈 리뷰를 제가 그때 먼저 찍고 어떤 기능인지 얘가 어떤 놈인지 지금 다 파, 파악을 한 다음에 얘를 찍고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설명하는 거예요. 맨 처음에 이거 찍을 때 리뷰를 보시면 여러분 그냥 막 버벅거립니다. 뭐가 뭔지 <laughs> 몰라가지고 이거 처음, 처음 사봤으니까. 어. 그래서 리뷰는 여러분 우선은 이제 요 제품이 먼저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얘가 나올 겁니다. 원래 이걸 살라고 생각도 안 했었는데 그냥 제가 구입을 해봤는데 아, 좋더라고. 그래서 어 그래도 이제 이, 이 영상 여러분 이거 리뷰할 때 제가 여러분 이, 이 키패드로 막 이제 배틀그라운드 하고 그 영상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얘는 뒤에 올라갈 거고, 근데 먼저 찍은 건 얘입니다, 여러분. 어 먼저 찍은 건 얘. 얘 찍을 때 전 정말 여러분 제가 어리버리 같거든요. 근데 뭐가 뭔지 몰라가지고 이 키패드가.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얘가 먼저 리뷰가 올라가고 그 다음에 여러분 제가 먼저 올라갈 거지만 촬영은 뭐, 뭘 먼저 했다. 어 쟤를 먼저 한 겁니다. 아시겠죠? 어 자. 뭐 얘는 여러분 근데 엄청나게 가볍습니다. 아 이제 아까 저거 메로워는 여러분 엄청나게 무겁거든요. 어, 매노워란다, 뭐 오버 오버위버죠, 여러분. 아, 이거 제가 여러분 제품을 하도 많이 찍다 보니까 얘네들 이름도 엄청나게 길고 막 헷갈리네. <laughs> 어, 오버위버보다 훨씬 더 가볍습니다. 어, 어, 근데 조금 이제 마감 퀄리티가 여러분 얘가 현저하게 쟤보다는 많이 떨어져. 멀리서 보면 솔직히 여러분 모르시겠죠? 이렇게 보면 어, 모르겠죠? 근데 얘는 딱 받았을 때 막, 아, 엄청나게 고급지다 그런 느낌은 별로 못 받습니다. 근데 어, 오버위버는 여러분 제가, 제가 맨 처음 받았을 때 야, 정말 고급진 느낌 많이 받거든요. 왜냐면 요 느낌은 엄청나게 좋아요. 여기 palm rest 느낌이랑 여러분 이게 아주 맨들맨들한 러버 코팅으로 되고 palm rest 엄청 푹신푹신한 걸로 잘 돼 있고, 그런데 요쪽 이런 플라스틱이에요. 이런 식으로 플라스틱이라서 이게 뭐 받았을 때 와, 뭐 좋다, 뭐 그렇게 뭐 하이엔드급이다, 뭐 그렇게 이제 조금 그런 느낌 안 납니다. 어. 요 정도로 보죠. 한번 플라스틱이 또 이런 식으로 좀 유광기가 있어가지고 좀 반질반질해서 뭐 그렇게 뭐 어, 고급진 느낌 못 받고, 이 버튼도 솔직히 말하면 여러분 이 퀄리티 차이가 많이 납니다. 당연히 반값이니까 어, 이런 식으로 버튼도 조금 이제 플라스틱 마감으로 되어 있지만 이렇게 퀄리티 차이가 오돌토돌하게 조금 나죠. 어. 뒤에도 마찬가지로 퀄리티 차이가 쟤랑 좀 많이 납니다. 어, 그리고 얘는 여러분 이게 어, 뭐, 어, 이게 조절이 따로 안 되나 봐요. 이게 쉽게 말해서 어.
저 여러분 이십만 원짜리 제품은 여러분 이게 세세하게 조절이 되는데 얘는 한마디로 조절이 안 됩니다. 이게 그냥 고정값이네요. 어, 그냥 딱 이대로만 써야 됩니다. 아, 이건 다 그냥 밑에 보시면 그냥 박혀 있구나. 어, 그래서 딱 그대로만 써야 되네요. 아, 우선 생긴 거는 여러분 아주 가볍습니다. 가볍기는 얘가 훨씬 가볍네요. 근데 어, 이런 식으로 어, 되어 있죠. 어, 이런 식으로. 자, 요거 두 개를 여러분 제가 한번 뭐 비교를 해 드리도록 할게요. 어, 자, 음. 자, 딱 봐도 여러분 당연히 돈 차이가 많이 나니까 얘가 뭐 조금 더 뭐 비싸 보이죠. 마감 퀄리티도 보시면 현저하게, 야, 차이가, 어, 마감 보시면 이게 상판 프레임 차이랑 마감 차이가 꽤 많이 나죠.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 아주 고무로 되어 있지만 정말 고무로 되어 있고 이렇게 오돌토돌하게 미끌림 방지로 되어 있습니다. 밑에는 이것도 마찬가지 고무. 이게 근데 여러분 좀 안 좋은 게 밑에 이게 별로 쓰지도 않는데 이게 여러분 때가 좀 많이 타요, 이쪽에. 예, 그래서 그게 좀 불만이네요. 어. 버튼도 이게 여러분 이런 식으로 생겨가지고 얘는 좀 불편하더라고. 이렇게 눌러, 좀 너무 자주 눌러지네. 이렇게 클릭 형식으로 되면 상관없는데 괜히 이렇게 하다가 계속 자주 눌러지고 막 그렇고, 요 버튼은 마감은 여러분 현저하게 쟤랑 많이 차이가 나죠. 이게 훨씬 더 여러분 마감이 이런 식으로 더 좋습니다. 버튼은 똑같아요. 근데 다른 점은 뭐냐면 이제 얘는 이제 여기 드래그, 이 드래그 하는 게 있고, 이제 이게 여러분 그렇다고 막 감촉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닙니다. 드래그가. 어, 그 다음 얘는 드래그가 없지만 버튼이 한 개 더 있다. 어, 버튼이 한 개 더 많죠. 어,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얘는 녹축. 음. 어, 이런 식으로 녹축. 야, 얘는 이제 membrane, 오나타 크로마처럼 어, 이런 식으로 membrane 클릭형. 당연히 여러분 느낌은 어, 기계식이 좋, 좋긴 좋습니다. 근데 얘도 여러분 그렇게 어, 우리가 흔히 하는 밋밋한 이제 멤브레인이 아니기 때문에 클릭 형식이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어, 좋아요. 그렇지만 뭐 게임용으로 쓰기에는 솔직히 말 기계식이 좀 더 좋기는 하지. 근데 가격이 많이 차이 나니까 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뭐 palm rest의 이제 편안함, 음, 자, 아, 이걸 설명 안 드렸구나. 얘는 여러분 이게 보시면 뒤에 이게 한마디로 설정이 다 돼요. 예, 이렇게. 어, <laughs> 이것도 되고, 이게 또 여러분 앞으로 뒤로까지 다 됩니다. 이게 이게 이제 뭐 앞으로 뒤로 이렇게 조절이 다 가능하지만, 어, 이것도 얘 높낮이까지 조절 가, 가능하거든요. 근데 얘는 그게 안 됩니다. 딱 고정이다. 어. 근데 뭐 뭐가 더 편할지는 여러분 뭐 제가 우선 손을 올려봐야 되니까, 자, 어, 이런 식으로 손을 올리고 쓴다. 근데 저는 솔직히 이걸, 이거를 막 자주 누르는 게 아니라 이 키보드 쓰다가 뭐 키패드 입력할, 입력하고, 입력할 때 뭐 그럴 경우 따닥딱딱딱 치는 거고, 또 매크로 이제 로그인 같은 거 입력할 때 그럴 때 한 번씩 누르거든요. 자주 쓰지 않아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어 그래서 뭐 이를 달고 사는 게 아니다. 뭐 이걸로 뭐 게임만 하는 사람들은 뭐 이것만 이걸로 계속 뭐 게임만 하겠죠. 여러분 이걸 이거만으로도 여러분 게임이 됩니다. 어, 배틀그라운드가 돼요, 여러분. 제 영상 찍은 거 보시면 알 겁니다. 그거는 얘 리뷰 찍을 때 제가 편집을 해, 이미 미리 해놨기 때문에 그때 보시면 돼요. 얘 할 때는 안 할 겁니다, 여러분. 제가 게임할 시간이 없어요. 요즘에 너무 바빠가지고 시험 기간이라서 <laughs> 학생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뭐 보면 되겠죠. 근데 음, 야, 솔, 솔직히 말하면 여러분, 음, 뭐가 더 편하냐면요, 어, 이제 뭐 이걸 지었을 때, 어, 아, 저는 얘가 훨씬 더 편합니다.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진짜 여러분, 이게 감촉이, 이 파마스트 감촉이 정말 좋습니다. 제가 쓰고 있는 뭐 브이투에 있는 파마스트처럼 북신북신하고, 근데 얘는 딱딱해요, 여러분. 딱딱해요. 어. 그리고 여기 감촉도 고무긴 하지만 솔직히 러버 코팅된 이 맨들맨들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어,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여러분 요거는 안 쓰고 요거를 쓸 거, 요거를 쓸 거예요. 이거는 이제 안 쓸 겁니다, 여러분. 이거는 나중에 뭐 스태프분 주, 주거나 뭐 써보라고, 아니면 뭐 경품으로 주거나 그러겠네요. 왜냐면 진짜 뭐 게임만 하시는 분이 있죠. 진짜 나 이걸로 게임만 한다, 배틀그라운드만 한다. 왜냐면 이게 또 뭐 입력 속도나 뭐 그런 게 또 빠르다 하더라고. 그래서 당연히 폴링 레이트 천이 그러면 동시 무한 입력, 무한 입력 전기 다 가능합니다. 이거는 어, 게임패드잖아. 어. 가격이 이십만 원인데, 어, 얘도 마찬가지고 얘도 다 지원합니다. 근데 이게 여러분 아까도 좀 찐, 찐득찐득거리고 이게 이상하게 조금 나는 조금 뭐 불편하더라고. 또 이게 여러분 이 옆에 쪽이 또 여러분 이게 키보드에 계속 걸려요. 제가 왜냐면 이제 키보드 이제 위에 올려놓고 옆에 놔두고 쓴단 말이죠. 이쪽에 안 놔두고 이쪽에 씁니다. 그럼 이게 이상하게 계속 키보드가 좀 걸려가지고 옮길 때 좀 그게 계속 클릭이 되더라고. 클릭 뭐 클릭했을 때는 다른 걸로 안 되게 설정을 할 수 있지만 그냥 괜히 좀 그래요. 근데 얘는 제가 또 좀 써봤는데 이 옆에 별로 걸릴 일이 없습니다. 걸려도 얘는 조금 뭐, 왜냐면 여기, 여기서 잘리잖아. 얘는 여기, 여기서 얘보다 더 티 나와 있어가지고, 어, 그래서 걸립니다. 얘는 안 티 나와 있고 또 클릭 형식이야. 얘는 또 이런 식으로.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게 훨씬 더 편하더라고요. 어. 자, 여기까지 설명이 됐고, 그 대신 또 치명적인 또 단점이 있습니다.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 이제 얘는 여러분 이제 시냅스 어, 이 점 영까지만 지원을 해요. 요 키패드는. 근데 얘는 이 제일 최신에 나온 거기 때문에 여러분 얘는 시냅스 베타 버전을 지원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뭐 무슨 차이냐 물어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시냅스 이제 여러분 이, 제가 키보드 막 이제 알록달록해서 세팅하고 막 쓰잖아요, 여러분. 이제 이렇게 효과를 넣어가지고 그게 한번 이 점 영이랑 베타 버전이랑 다, 다 돼요. 어, 근데 어, 이제 크로마에서 기계들끼리 연동시키는 거 있죠, 여러분. 한마디로 어, 그냥, 그냥 크로마 똑같은 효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연동은 이 점 영도 되는데 여러 개 거를 막 집어넣은 다음에 쉽게 말해서 연동을 시키는 거는 베타 버전뿐이 안 됩니다. 어, 그래서 그게 안 돼요, 여러분. 얘가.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얘를 이제 쓸 겁니다. 그 이유 때문에 쓰는 것도 있고, 솔직히 저는 뭐 게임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뭐 이게, 이게 뭐 기계식이든 뭐든 별 상관이 없고 매크로 키 되고 하기 때문에 저는 어, 요거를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하네요. 가격은 싸지만 어, 이십만 원, 십만 원, 두 배 차이 아시겠죠? 자, 요거를 여러분 제가 한번 엘이디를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엘이디를 연결했습니다. 어, 보시면 광량은 솔직히 말하면 기계식이 좀 더 밝아요. 왜냐면 이제 얘네들은 여러분 다르거든요. 얘는 membrane이라니까 membrane이기 때문에 membrane 엘이디가 들어간 거, 얘는 기계식이고, 흔히 그냥 말하면 어, 거의 엘이디의 최강자 기계식, 쉽게 말해서 레이저 녹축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광량 차이는 좀 나지만 둘 다 엄청나게 밝아요. 제가 여러분 아직, 아직까지 조명을 안 끈 거예요. 어, 조명 안 끄고 이 정도면 어, 허벌나게 밝다. 어.
두 제품 다 밝지만 얘는 기판 전체가 좀 밝아지는 게 있는데 조금 고급진 건 아무래도 여러분 기계식이 들어간 엘이디 효과들이 좀 고급지긴 하죠. 솔직히 이렇게 보시면, 어, 요, 요 정도로 보시면. 음, 근데 뭐 둘 다, 어, 밝은 건 마찬가지예요. 어, 잘 보인다. 어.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소프트웨어를 여러분 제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소프트웨어. 자, 여러분 오버위버는 여러분 제가 지금 현재 이렇게 쓰고 있어요. 뭐 매크로 버튼에서 뭐 게임용 자판패드 해가지고 이 전부 다 여러분 이게 매크로 설정이 뭐 다 된 겁니다. 아, 이런 식으로 뭐 이거는 이제 설계할 때 뭐 쓰는 프로파일이고, 이거는 뭐 게임용이라는 건 일반적인 원래 값, 뭐 더블유에스디 입력되어 있는 거고, 뭐 자판 패드로 하면 뭐 이렇게 뭐 자판 패드로 다 이렇게 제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판 패드 쓸 수, 쓸 수가 있죠, 여러분. 이런 식으로. 어, 전 자판 패드로 이렇게 씁니다, 여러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자판 패드로 쓰고 그렇게도 쓰고, 얘는 근데 이제 여러분 이 점 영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크로마 기능이 안 좋아요. 한마디로 연동이 안 됩니다. 기계들끼리. 기계, 기계들끼리 연동이 되긴, 되긴 되는데, 아, 단순한 거만 되고 복잡한 건 안 돼요. 근데 복잡한 거 하려면 이제 엘이디 효과를 무조건 베타 버전 얘를 써야 됩니다. 근데 얘는 여기서 보시면 여러분 호환이 돼요. 어. 뭐 어떤 기기가 호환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보시면 여러분 호환 가능한 장치 보기 누르시면 이제 얘네들 호환 가능한 장치만 보입니다. 근데 거의 전부 다 최신 제품들만 돼요. 브이투 붙은 거나, 아, 아니면 쉽게 말해서 아주 최신에 출시된 것들만 베타 버전을 지원합니다. 어, 저는 이제 이거, 어, 레이저 베스 스테이션 저, 저 뒤에, 저 뒤에 있거든요. 레이저 헤드셋 걸어놓은 거. 어, 그거. 음. 한번 봅시다. 어, 여기는 음. 얘는 이제 제가 만들어야겠죠. 어, 이제 일일이 다 만들어야 됩니다. 이거를. 야, 사용자 지정, 어, 눌러보시면 뭐 이런 식으로 나오죠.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돼 있어요. 뭐 게임용 세팅, 꺼, 이제 일반 키, 키보드, 어, 큐 더블 뭐 이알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 거고, 요 자판도 이런 식으로 세팅이 되어 있죠. 이건 여러분 언제든지 원하시는 걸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또 왼쪽 오른쪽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뭐 이런, 이런 식으로 누르, 누르면 이게 움직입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옆에 보시면 이제 요런 거, 어, 요런 것도 일일이 설정해서 쓸 수가 있는 거고, 어, 만약에 요거를 만약에 제가 다른 키나 매크로 키로 쓰고 싶다 그러시면 이거를 그냥 아무거나 누르시면 돼요. 전부 다 됩니다. 이건 휠이고 휠. 이 탭이잖아요. 어. 그럼 뭐 여기 키보드 기능 뭐 이렇게 누르신 다음에 여러분은 뭐 다른 걸로 바꾸실 거 한번 키보드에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럼 그 키가 입력이 되는 거예요. 어, 엄청나게 좋죠. 어. 뭐 전부 다 됩니다. 매크로, 어, 매크로 기능도 여러분, 매크로 기능도 여러분 정말 쉽게 잘 되어 있어요. 매크로도 여러분 여기서 만드시면 되는 거예요. 어. 여기 보시면 매크로라고 있죠, 끝에. 어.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 만드시면 됩니다. 어, 이런 식으로. 여기 안 보이시나? 어, 이렇게 어, 해서 만드시면 돼요, 여러분. 어. 근데 이거는 여러분 제가 이름이 다 만들어 놓은 겁니다. 뭐 일, 이, 삼, 사, 뭐 A 뭐 이렇게 돼. 이게 뭐냐면 이제 키보드 옛날에 설정할 때 쓴 건데 일 번이면 일 번에 설정해 놓으면 이, 이 일 번 매크로 들어간 거예요. 이건 제가 만들어 놓은 거예요. 만드는 방법은 여러분 정말 쉽습니다. 이거는 어 제가 옛날에 여러분 레이저 뭐 키보드 그때 리뷰할 때 찍은 거 보시면 만드는 방법 있을 겁니다. 이거는 여러분 안 어렵기 때문에 몇 번 써보시면 매크로 기능이나 그런 것들을 전부 다 쉽게 입력할 수, 할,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저는 보통 뭐로 쓰냐면 로그인 아이디 같은 거 많이 입력해서 쓰고요. 로그인 아이디. 그리고 이제 뭐 오토캐드 프로그램이나 그런 거 리스프 같은 걸로 못 만드는 경우 요런 데서 설정해서 일일이 다 쓰고 있습니다. 이거는 한번 이건 여러분 만들어 놓으면 어 레이저 이제 이 소프트웨어는 저장이 돼요. 한마디로 어 이걸 다시 나중에 컴퓨터 포맷을 해야 됐다, 다시 만들어야 된다, 아닙니다. 아니면 로그인을 하면 자동으로 다 불러와줘요. 어 그래서 엄청나게 좋다. 어 근데 로지텍은 그게 안 되죠, 여러분, 소프트웨어가. 어. 근데 레이저 제품들은 이런 식으로 로그인을 하면 다 불러와줘서 아주 좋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게 뭐냐, 여러분. 어, 여러분 원래 이제 캠에서 여러분 조명을 한마디로 밝게 설정하는 게 있거든요. 이제 조명이 다 꺼져도. 근데 여러분 제가 그걸 다 껐습니다. 어, 왜냐면 제가 그걸 키는 이유는 엘이디 밝기가 그렇게 안 밝은 키보드에 키면 그냥 이렇게 불을 끄면 아예 안 보여요. 근데 뭐 현재 얘처럼 잘 보이는 이유는 여러분 레이저잖아. 레이저. 어, 이건 지금 현재 안 보이시겠지만 레이저 풀세트입니다. 어, 레이저 블랙 위도우 브이투 토너먼트 에디션. 그 다음에 옆에 쓰고 있는 거랑 방금 리뷰했던 이제 어, 키패드, 어, 어, 타르타루스 키패드. 그 다음에 이제 얘는 랜스헤드, 레이저 랜스헤드 어, 유무선, 어, 이런 식으로 보시면, 이야, 이 엘이디, 야, 엘이디 감성은 절대로 여러분 레이 커세어도 레이저 절대 못 따라옵니다. 왜냐면 얘네들 연동이 장난 아니에요. 어, 보실래요? 어, <laughs> 자, 위에 보시면 여러분 이제 얘네들도 지금 연동이 다 되어 있는 겁니다. 지금 자판을 두드리면 어떻게 됩니까? 아, 옆에까지 이렇게 퍼져나가는 거 어, 보이시죠? 어. 이제 얘를 눌러도 어떻게 됩니까? 어, 얘를 눌러도 이게 연동이 돼서 옆으로 쭉 퍼져나갑니다. 그 다음에 마우스를 누를게요, 여러분. 마우스, 마우스, 마우스를 눌러도 어떻게 됩니까? 옆에까지 퍼져나가죠. 이야, 이게 레이저다. 그래, 이게 레이저지, 여러분. 야, 소프트웨어를 여러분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 제가 한번 슬 보여드릴게요. 자, 음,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어, 지금은 뭐 풀 세트죠, 여러분. 이런 식으로. 어, 요걸 보시면 이거 좀 빠를 거예요, 여러분. 어, 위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어, 퍼져 나가는 거를 볼 수가 있겠죠. 어, 이렇게. 어, 그 다음에 얘를 눌렀다. 어, 그러면 얘를 눌러도 퍼져 나갑니다. 어, 그 다음에 렌스헤드를 눌렀다. 아, 렌스헤드를 눌러도 옆으로 이런 식으로 퍼져 나갑니다. 많이 끊기죠, 여러분. 저기 이제 쉽게 말해서 어, 엘이디 효과가 많아가지고 지금 화면이 감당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설정을 한 거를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앞에서 보시면 어, 이런 식으로 보이겠네요. 어, 마우스를 눌러도 어, 이제 옆으로 이런 식으로 퍼져 나가는 거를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겠죠. 어, 자, 여러분 제가 자동 조명을 한번 더 캠에서 설정을 한 겁니다. 원래 이렇게 보여야 돼요. 어, <laughs> 이제, 이제 어느 정도 잘 보이시죠, 여러분? 어, 어, 보이시면 이제 랜스헤드, 에, 랜스헤드 유무선, 어, 레이저 세트로 제가 여러분 지금 쓰고, 쓰고 있는 거죠. 이 보시면 웨이브가 이런 식으로, 야, 아주 예쁘게 되어 있죠. 어. 그래서 이것들이 여러분 다 이렇게 연동이 됩니다. 아, 이런 식으로 위에서 보시면 이게, 어, 옆에까지 빠바방빵빵 빠바방빵빵. 야, 밝기는 진짜 뭐 기똥차입니다. 그냥 기똥차요, 여러분. 어, 얘를 눌러도 어, 이런 식으로 리플 효과가 먹는 거를 볼 수가 있겠죠. 어. 그 다음에 이제 마우스를 눌러도 어떻게 된다. 어, 이런 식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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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쉽게 말해서 어, 연동이 되는 걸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laughs> 잘들 보셨죠? 그냥 뭐 좋다! 어, 엄청나게 좋다! 세트로 쓰면. 그리고 이거는 쉽게 베타 버전만 되는 효과들입니다. 일반적으로 시냅스 이 점 영에 호환되는 기기들은 안 돼요. 이렇게 신제품들만 다 되는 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서 이제, 어, 레이저, 어, 게임패드, 어, 타르타로스 리뷰를 찍으면서 한마디로 나머지 풀세트 레이저 시냅스 베타 버전으로 연동으로 다 해보고 레이저 이렇게 뭐 마우스, 키보드 풀세트를 다 보여드렸네요. 여러분 얘는 palm rest 있습니다. 블랙이도 이제 X 토너먼트가 없는 거고 <clears throat> 브이투는 palm rest 이렇게 있습니다. 어. <clears throat> 제가 여러분 이렇게 쓰고 있어요. 어, 저는 솔직히 마우스는 여러분 이걸 안 쓰고 있습니다. 마우스 이게 옆에 클릭 버튼이 불편해가지고 저는 마우스는 여러분 그냥 이렇게, 어, 이 게임 패드에서 칠공삼을 쓰고 있어요. 어, 이 마우스는 그냥 옆에 그냥 관상용으로 그냥 걸어놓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게 엘이디가 예쁘거든. 이런 식으로 <laughs> 엘이디 라인이 예쁘잖아. 이게, 이게 장식용으로 여러분 뒤쪽에 배치해놓으면 정말 예쁘거든요. 어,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풀세트로 된 거. <laughs> 이게 그냥 장식용입니다. 장식용. <laughs> 근데 마우스 좋아. 좋긴 좋아요. 근데 여러분 솔직히. 어. 자, 요렇게 해서 한번 해봤네요. 어. 어, 우선 여러분 이게, 음, 저는 여러분 지금 사시면요, 이거, 어, 오버위버는, 어, 오버위버는 여러분 지금 추천을 안 드립니다. 어. 진짜 뭐 게임만 하실 분들은 솔직히 뭐 기계식 쓰실 분들은 이걸 이십만 원 돈 주고 사면 되겠지만 그런 거 아니고서야 어, 저는 시냅스 베타 버전을 지원하는 얘가 훨씬 더 좋은 것 같네요. 그리고 이게 여러분 파-, 이 palm rest가 여기 보시면 이게 엄청나게 편해요. 어, 이 보시면 이렇게 둘 다 이게 북신북신하거든요. 북신북신. 그래서 이게 아, 손이 여러분 정말 편합니다. 어, 이, 이쪽이 한번 손이 이게 어, 여러분 정말 편해요. 이게 이게 훨씬 더 편합니다. 이게 어, 그렇긴 근데, 근데 그 대신 조절이 안 되고 또 여기 또 안 걸리지. 보시면 이게 여러분 이게 제가 마우스 이게 딱 붙여놓고 쓰거든요. 근데 계속 저거는 이, 여러분 이게 계속 걸려가지고 이게 어 그랬는데 얘는 어떻게 됩니까? 안 걸리죠. 어, 그래서 어, 저는 이 제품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가격은 반값. 어, 이거는 이제 한 십만 원, 십만 원, 저거는 얼마? 이십만 원. <laughs> 그렇기 때문에 어, 혹시나 게임 패드를 쓰, 쓰고 싶으신 분들은 어, 저는 무조건 얘를 추천드려요. 그리고 tenkeyl을 쓰시는 분들은 이제 무조건 게임 패드 한 개 있으면 좋으니까 얘를 추천드립니다. 자, 여러분 이거는 뭐냐면 어, 이거는 이제 제가 여러분 레폴 특집 때 하려고 사놓은 거긴 한데, 이게 여러분 어, 한 개는 레오폴드 키패드고요, 한 개는 필코 키패드입니다. 아, 레, 레폴이는 이제 키, 이제 제가 특집을 나중에 할 거거든요. 레폴 신제품들 모, 모아가지고. 근데 얘네들은 여러분 키, 딱 키패드 역할만 해요. tenkeyl을 쓰는데 옆에 붙여놓으면 좋겠죠. 근데 이게 웃긴 게 여러분 가격이 뭐 한 개당 그 육만 원씩 가요. 육만 원, 오만 원. 어. 근데 그냥 딱 키패드 역할만 해. 엘이디 기능도 없고. 어. 그 레폴이나 뭐 필코 제품 워낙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걸 뭐 사서 쉽게 말해서 tenkeyless, tenkeyless 겸 어, 백사 킬로그램 뭐 쉽게 말해서 클레이모처럼 쓰면 되겠지만, 어, 그런 거 아니고서 저는 무조건 여러분 이제 소프트웨어가 좀 커세어나 레이저 분들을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 레폴이나 필코는 솔직히 저는 줘도 안 쓴다고 했죠. 솔직히 어, 줘도 안 씁니다. 아무리 키감이 좋아도 줘도 안 씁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좋아하는 게 있으니까. 근데 얘가 육만 원인데 얘가 십만 원인데 엘이디 기능도 있고 쉽게 말해서 모든 키, 키 배열도 훨씬 많고 그리고 기능이나 훨씬 더 좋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 무조건 어, 레이저 이 제품을 추천드려요. 그래서 뭐 굳이 뭐 게임용으로는 여러분 저는 이거 절대 사용 안 합니다. 어, 저는 솔직히 지금 배틀그라운드 지금 리뷰 찍은 지 한 달이 넘어가서 한 달 동안 안 해봤는데 할 시간이 워낙, 워낙 바빠가지고. 근데 어 뭐 직업 한마디로 뭐 설계를 하시는 분들이나 그런 분들, 그리고 뭐 사장님들, 뭐 이제 로그인 아이디 같은 거 외우기 너무 귀찮다, 너무 많아가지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로그인 아이디가 얼마 많은지 뭐 홈택스부터 해가지고 뭐 진짜 허벌나게 <laughs> 많거든요. 근데 다 외울 수 없으니까 요런 데 다 전부 다 쉽게 말해서 입력을 한다 했으면 정말로 편합니다. 여러분 정말로 편해요. 아 진짜 안 써보신 분들은 모릅니다. 저도 이걸 맨 처음에 사놓은 다음에 두 달 동안 사용 안 하다가, 왜냐면 키보드로 쓰고 매크로 키보드로 쓰고 있거든요. 근데 얘를 산 후로부터 키보드에 어, 손도 안 댑니다. 어, 그 정도로 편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여유가 되시면 요 이제 어, 솔직히 키패드 하나만큼은 꼭 구입을 해보세요. 게임용으로 구입하실 거면 솔직히 말하면 뭐 구입을 하, 하지 마시고 뭐 이렇게 업무용 쪽으로 사용하실 거면 구입을 해보셔도 아주 큰 만족감을 줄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여러분 다음 이제 어, 레이저 특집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예쁘구만 이거. 야, 아니 뭐 역시 장비는 세트가 간지지. 예, 세트가 간지야.